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닉스와 함께하는 2019 리그오브레전드 챌린저스 코리아 스프링 스플릿 월요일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당군 김유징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카카오 해설 그리고 쿠잘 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지면 만년 2위 딱인 ESS가 1위 APK를 이기고 1위를 할 수도 있는 날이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희 팀 지금 기세가 되게 좋거든요.
네네.
ES 샤크스, APK 그냥 2대 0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분의 신경전이 엄청난데요. MOM 5회 달성 하신 선수에게는 제닉스에서 특별한 게이밍 기어 세트를 드리고 있는데요. 양쪽 해설자분들도 다 받으셨죠?
네.
아, 그럼요. 제가 또
네.
근데 제가 먼저 받았어요.
정글의 어머니.
아, 먼저.
네, 저긴 두 번째.
아, 두 번째로.
네.
아, 먼저 5번을 채워가지고.
네.
경기를 좀 빨리 해가지고 네, 일정 문제지 않나.
빨리 했다고요? 아, 일정의 문제다.
네, 그쵸.
아, 일정만 조금만 됐다면 내가 먼저 받았을 것이다.
이거는 제가 훨씬 더 일찍 받았죠.
아,
근데 뭐 결과적으로 제가 1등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양 팀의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나볼 팀 바로 APK 프린스입니다.
아, APK 프린스, 와, 저 머리에 쓴 거 보세요.
네.
대단합니다. 와, 여기 얼굴들 보시면 이 선수들 알겠지만 실력파예요.
아, 실력파입니까?
네, 얼굴도 웃기게 생겼는데 롤도 잘합니다.
네. 누가 제일 웃기게 생겼나요?
저 얼빵하게 웃는 거 보세요. 미드 라이너.
아, 아무무를 왠지 잘할 것 같은.
예. 아, 저 선수, 냄새가 여기까지 풍겨와요.
매혹적이에요.
사실 오늘 또 만우절이기도 하고 또 챌린저스 코리아, 이 선수는 뭐 볼 때마다 예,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저를.
매서워요.
매서워요.
네, 아,
<laughs> 마이크도 못 대는 것 같아요, 입에.
그러니까요.
아, 진짜 APK 운 좋은 줄 알아라.
화이팅!
갑자기요?
네, 아 내가 있으면 그냥
저렇게 실제로 붙었으면 그냥 찢었죠.
끝났죠.
뭐, 아, 그래요?
저 이미 캐치랑 조합도 짜고 있었어요. 르블랑 리신으로 오늘 미드 정글 찢어버리자.
뭐
저쪽 정글이 구멍이다.
르블랑을 할 줄 알아요?
아, 그래서 캐치한테 정글 르블랑 하라 그랬어.
할 줄 아세요? 아, 정글을 몰라.
<laughs> 속박해놓으면 내가 거의
미드.
예.
아, 미드리션을 가겠다.
QQ는 쓸 수 있다. 예.
네.
그런 얘기했습니다.
아, 근데 다시 한번 진짜 선수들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도 되게 부담 많이 느꼈는데, 예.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매치라서 사실 선수들이 와서 이렇게 좀 정신없이 어떻게 보면 진행한다기
아, 그럼요.
맞아요. 예.
쉽지 않은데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두 분 해설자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